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월 이십칠일 목요일입니다. 세례 요한의 질문에 답하시다. 누가복음 칠 장 십팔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의 제자들이 이 모든 일을 그에게 알리니 요한이 그 제자 중 둘을 불러 주께 보내어 이르되 오실 그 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이까 하라 하매 그들이 예수께 나아가 이르되 세례 요한이 우리를 보내어 당신께 여쭈어보라고 하기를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이까 하더이다 하니 마침 그때 예수께서 질병과 고통과 및 악귀 들린 자를 많이 고치시며 또 많은 맹인을 보게 하신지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 먹은 사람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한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요한이 보낸 자가 떠난 후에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이냐? 보라, 화려한 옷을 입고 사치하게 지내는 자는 왕궁에 있느니라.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선지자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 훌륭한 자니라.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앞에서 네 길을 준비하리라 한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요한보다 큰 자가 없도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하시니 모든 백성과 세리들은 이미 요한의 세례를 받은지라. 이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의롭다 하되 바리새인과 율법교사들은 그의 세례를 받지 아니하므로 그들 자신을 위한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니라. 또 이르시되 이 세대의 사람을 무엇으로 비유할까? 무엇과 같은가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서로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곡하여도 너희가 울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세례 요한이 와서 떡도 먹지 아니하며 포도주도 마시지 아니하매 너희 말이 귀신이 들렸다 하더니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시매 너희 말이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하니 지혜는 자기의 모든 자녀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에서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행적이 그분 자신을 설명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라는 요한의 질문에는 다소 회의적인 감정이 담겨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말로 자신을 변호하지 않으셨습니다. 사람들을 질병과 고통과 악귀에서 자유롭게 하시는 사역이 이미 예수님이 메시아인 것을 증명하기 때문입니다.
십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에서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현실이 믿음의 시야를 가릴 수 있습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이 행하신 모든 일을 들어 알고 있음에도 의문을 떨치지 못합니다. 예수님이 진정 메시아라면 불의한 헤롯이 정권을 잡은 것과 자신이 억울하게 옥에 갇힌 것을 용납할 리 없다고 여겼을지도 모릅니다. 눈앞의 현실이 소망을 가려도 여전히 옛적 하나님을 기억하며 실족하지 않는 것이 복임을 기억합시다. 이십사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말씀에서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위대함이, 예수님의 위대함이 우리를 위대하게 합니다. 예수님은 세례 요한을 선지자보다 훌륭한 자, 여자가 낳은 자 중에 가장 큰 자라고 칭찬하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나라에서는 극히 작은 사람도 그보다 크다고 하십니다. 이는 예수님이 여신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는 사람이 이를 경험하지 못한 요한보다 위대하다는 의미입니다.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은 예수님과 함께 고난을 받는 일인 동시에 그분의 영광도 공유하는 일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이런 긍지를 지니고 있습니까? 이십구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말씀에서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요한이 악하고 위선적인 바리새인과 율법교사를 향해 심판을 경고하고 회개를 촉구하자 그들은 우리가 피리를 불 테니 부담스러운 말 그치고 유쾌한 말이나 전하라고 했습니다. 이제 예수님이 오셔서 죄인을 가까이하며 환대하시자 그들은 우리가 곡할 테니 경망스러운 짓을 그치고 엄숙해지라고 합니다. 체면과 기득권을 지키려고 일관성 없이 요한과 예수님을 비난하기에 급급합니다. 그러나 요한의 사역을 통해서든 예수님의 사역을 통해서든 하나님의 복음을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으니 그들이 지혜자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공동체를 위해서는 메시아가 길을 준비한 메시아의 길을 준비한 요한처럼 주님이 다시 오실 길을 닦으며 살게 하소서. 열방을 위해서는 독일 정부가 불법 이민을 통제하기 위해 옥상 경로당의 국경 제한 조치를 단정, 단행했다. 그럼에도 독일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이 독일 내 이주민들에게 환대와 사랑을 베풀도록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